세계 곳곳에서 활동하는 한민족 화가 12명이 재능 기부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보실까요?
문학과 로고송, 학술 논문 등 재외동포들을 대상으로 한 각종 공모전을 결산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조금 특별한 달력이 소개됐습니다. 지구촌에서 활동하는 한민족 화가들의 재능 기부로 만든 달력입니다. 11개 나라 화가 12명의 작품이 담겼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죠. 1월 프랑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견 화가 이영인 씨의 작품입니다. 엄동설한에도 푸르름을 잃지 않는 구불구불한 소나무, 예로부터 정월의 상징이자 역경을 이기고 타지에 뿌리내린 동포들의 상징입니다. 2월 전통민화 호작도에서 모티브를 따온 스페인 유혜영 작가의 호랑이 그림입니다. 유쾌한 얼굴의 호랑이처럼 한 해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3월 우즈베키스탄 신이스크라 화백의 화사한 라일락꽃 그림입니다. 신이스크라 화백은 아시아의 피카소라 불리는 고 신순남 화백의 제자이자 며느리입니다. 4월 쿠바 동포 박알리시아 화가의 작품입니다. 알리시아의 조부모는 멕시코 애니깽 농장 노동자였습니다. 그림 속 여인의 머리에 가득한 나비는 엄혹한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할머니의 소망이 아니었을까요? 5월 신부와 신랑의 모습이 화사합니다. 이 그림을 그린 박미하일 화백은 소설가, 번역가이기도 합니다. 박경리 작가의 대하소설 토지를 번역해 러시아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동양 문학은 이때까지는 한국을 덜 알고 있어요. 중국 문학은, 일본 문학은 잘 알고 있는데 그게 안타깝다고 합니다.
7월 브라질의 농촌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전옥희 씨 작품입니다. 알록달록한 한국적인 색감에 개구쟁이 고향 친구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11월 차가운 색감의 그림이 눈에 띕니다. 2살 때 미국으로 입양된 제니카조이 씨가 지난해 한국으로 돌아온 뒤 그린 첫 그림입니다. 30여 년 미국 생활을 접고 한국에 와서 친부모를 찾는 심정을 담았습니다.
Personal sort of achievement for me would be able to exhibit with other Korean artists, being seen as someone who is equal, maybe not as a foreign exhibitor or an adoptee exhibitor or an American exhibitor, but as a fellow artist.
재외동포재단이 만든 이 달력은 재외공관을 통해 각국 동포단체들에 전달됐습니다.